샬롬, 큐티하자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15장 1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믿음을 키우시고 그 믿음을 귀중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애굽에서 한 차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경험한 아브람. 그 와중에 롯과 아브람의 재산이 많아져서 같이 지내기가 힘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롯과 아름다운 이별을 하게 되었어요. 네가 좌로 가면 내가 우하겠고 네가 우로 가면 내가 좌하겠다. 유명한 말이죠. 그렇게 이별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가나안 땅에 전쟁이 일어납니다. 롯은 포로로 잡혀가고 아브라함은 자신의 사병을 이끌고 전쟁에 참전하게 돼요. 그리고 롯을 구해오고 전리품도 챙기지 않으며 하나님을 높이는데요. 아브라함에게는 고민이 하나 있었습니다. 자식이 없어서 자신의 종이 대를 이을 판이었거든요. 하나님, 제가 전쟁에서 이기면 뭐합니까? 이 모든 것을 이어갈 자식이 없습니다. 라고 하죠. 하나님은 이런 아브라함에게 아들이 태어날 뿐 아니라 그의 후손이 밤하늘의 별만큼 많아질 것을 약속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요. 하나님은 이런 믿음을 의롭게 여기시고 말씀을 이어 나가십니다. 너에게 이 땅을 주어서 너의 소유가 되게 하려고 너를 바빌로니아의 우르에서 이끌어내었다. 아브라함은 의아해서 하나님께 다시 여쭤봅니다. 주나의 하나님, 우리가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을 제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자손이 400년 후에 이 땅을 차지할 것과 그동안에 어떤 일이 있을지 상세하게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쪼갠 희생제물들 사이를 지나가시면서 약속하세요. 이런 의식은 보통 전쟁에서 조약을 맺을 때 패배한 국가가 승리한 왕에게 그 희생제물을 지나가는 게 일반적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겸손하게 아브라함과 그렇게 언약을 세우신 것이죠. 그리고 구체적인 경계를 다시 알려주시는 디테일도 잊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갈대아 우르에서부터 이런 계획을 절대로 알려주시지 않았어요. 만약 알려주셨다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기 힘들었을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시고 어떤 일까지 하실 수 있는지를 아브라함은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똑같을 것 같아요. 우리가 아는 그 좁은 영역에 하나님을 다 담을 수가 없는데 우리도 모르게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의 생각 안에 가두어 버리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하나님은 내 믿음이 수용할 수 있을 만큼, 내 믿음으로 도달할 수 있을 만큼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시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시고 또 그 믿음을 의롭게 여기세요. 하나님에 대해서 참으로 알 수 있을 때 우리는 믿음의 태도를 가질 수 있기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믿음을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라고 하는 것 같기도 해요. 하나님은 오늘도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어 나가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도 원대한 계획을 가지고 계실 거예요. 오늘 하루도 화이팅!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사시고 목요일에 또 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묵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봬요.